개값도 안 줘요. 개값도. 그게 대한민국이 그만큼 돈을 백 배로 경제가 일어났는데 군인들한테 주는 거는 육이오 사변 때하고 똑같아. 오, 사우디아라비아 월남 가서 막 오천 명이 월남에서 죽었어. 그래 안 그래요? 그러면 오천 명이 죽을 정도면 부상자가 몇 명이야? 많겠죠? 그럼 내가 월남 장병, 육이오 장병은 내가 대통령이 되면 오억을 일시불로 줘. 그리고 매월 삼백만 원씩 줘. 남편이 죽은 자는 마누라가 삼백만 원씩을 받아가. 그리고 마누라까지 죽으면 그 월남 육이오 참전용사 아들이 백오십만 원을 받아. 돌아갈 때까지. 내 말 이해가죠? 그러니까 남편이 죽었어도 월남 참전용사 마누라만 있으면 오억을 받아. 왜 이러느냐? 우리가 월남에 참전하러 갈 때 미군 병사와 월급이 똑같았어. 우리가 고용계약 해서 안 해서 미국과 고용계약 했겠어 안 했겠어요? 고용계약에 미국 병, 한국 계급, 미국 계급 관계없이 계급별로 미국 월급이 나왔어. 그게 브라운 각서야. 브라운 각서. 미국의 브라운이라는 사람 정부 대표가 박정희 대통령과 계약서야. 고용, 우리 병사 사용 계약서, 근로계약서지. 맞죠? 그 브라운 각서에 월급이 미군 장병과 동등하게 준다. 대우도 똑같이 하고 A레이션, B레이션, C레이션, 식사도 똑같고 잠자리도 똑같다. 요 브라운 각서야. 맞아, 맞아. 그랬는데 막상 월남에 가니까 월급이 미군보다 오십 배가 적어. <laughs> 내 말 이해가죠? 어, 어디로 갔느냐? 고속도로 낸다고 국가가 다 가져가. <laughs> 한국 군인의 월급을 주는 거야. 그것을 조금 더 주는 거야. 그러면서 가서 죽으라는 거야. 그래서 오천 명이 죽었어요. 그리고 부상자가 어마어마하게 나왔어. 그런데 우리 국가가 참전용사한테 해주는 대우는 세계에서 제일 꼴찌야. 맞아, 맞아요. 전쟁 나봐요. 다 도망가버려. 나는 안 싸워. 싸우면 개죽음이야. 우리 엄마 아버지가 나를 어떻게 키웠는데. 그럼 우리 엄마 아버지는 누가 보살피고 이러면서 다 도망가. 그렇지 않겠어요? 아니 이거 봐. 네가 전쟁터 죽으면 영광이야. 국가에서 엄청난 돈이 나오고 너희 엄마 아버지는 영웅이 되고 니는 국가의 국립묘지의 영웅이 돼. 어, 이렇다면 죽을 수 있어 없어요? 그러면 전쟁터에서 도망갈 필요가 없어. 한판 붙어보는 거지. 맞아, 맞아요. 그래서 미군 병사들이 용감한 것은 죽음에 대한 보상이 충분해.
자기 하나 가서 죽어도 절대 피해보는 게 없어. 그러니까 용병이라도 가서 싸우는 거야. 그 미군들은 전부 용병입니다. 그 우리도 용병으로 월남을 갔는데 이거는 월급은 짓고래만큼 받는데 전부 죽는 거야. 그냥 가서. 자식 키워본 사람은 자기 자식이 전쟁터에서 죽었다고 그래보세요. 기분이 어떤가? 말도 못하는 거예요. 여기에 대한 대우가 개값이야. 죽은 개값. 개값도 안 줘요. 개값도. 그게 대한민국이 그만큼 돈을 백 배로 경제가 일어났는데 군인들한테 주는 거는 육이오 사변 때하고 똑같아! 맞습니까? 그래서 나는 상당히 사람이 좋지만 저 여러분들이 피해를 보는 데서는 불같아요. 나는 그런 걸 앞으로 국방부 장관 아니라 뭐 어떤 누구라도 그따구 잘못된 보고하면 그냥 조인트가 날아가. <laughs> 알겠죠? 상당히 부드러운 것 같지만은 상당히 무서워요. 천둥벼락 치는 거 봤죠? 그거 내 연습하는 거야. 재채기 정도야. <laughs> 알겠죠? 그러니까 국가를 바꾸고 세계를 바꿀 수 있는 거지. 내가 평범하게 젠틀맨으로 그냥 일반 국회의원들 같이 그런 점, 점잖은 사람 같으면 내가 세계를 통일할 수 있을까? 불가능해요. 알겠죠? 그래서 이 파월 장병들하고 육이오 전몰 장병에 대한 예우 빵점이야. 나는 상이군경 용사들, 고엽제 용사들 여기에 대해서 아주 완벽하게 대한민국 국민이 분단 국가인데 국가 전쟁에 참여한 자를 이렇게 대우하다간 전쟁 나면 다 도망가게 생겼어. 그래 안 그래요? 정말 우리의 애국심은 국가에서 보훈에 대한 확고한 보장이야. 맞아 맞아요. 음. 알겠죠? 브라운 각서가 들어가서 국가에서 가져와서 고속도로 난 건 나쁘다고 안 해요. 박정희 대통령이 했지만 지금에 와서는 그거 보상해줘야 되잖아. 맞아 안 맞아요? 아, 누가 그 당시에 뽑아가서 건설하는 거 반대하나? 지금이라도 그 돈을 줘야 된다 이 말이야. 어, 지금 뭐 엉뚱한데 뭐 다리 놓고 길 놓고 좀 그만하고 그런 거부터 먼저 보상해야 이게 우리가 안보를 믿을 수 있는 거야. 알겠죠? 그리고 군인을 금년에 십만 명을 줄인다는데 군인을 줄이는 게 대수가 아니야. 나는 앞으로 모병제를 해서 여자고 남자고 군대 가면 다 받아줘. 나이 제한이 있어 없어? 없어. 군대 이번에 어제 제대한 놈이 오늘 들어간데도 받아줘.
한 달에 이백만 원 월급 줘. 좋아 안 좋아요? 먹여주고 재워주고 이백만 원 적어요? 그래 해서 군인을 어느 정도만 뽑으면 우리나라 실업자 다 없어져. 그럼 같이 살아야지. 그래 안 그래? 어? 알겠죠? 어, 그러니까 여러 가지 군대 들어오면 혜택도 주고 자녀들의 학교 문제 이런 거 혜택을 줘가지고 군대 가도 생활이 되고 안전하고 건강 찾고 그래 안 그래요? 훈련받고 운동하고 재밌죠? 또 군인들이 나보다 아버지 같은 사람도 옆에 있고 내 동생 같은 사람도 있고 이렇게 어울리면은 서로 폭력이 안 일어나요. 그래 안 그래? 이게 같은 나이 또래끼리 내무반에 쫙 자빠져 누워 있으니 <laughs> 누가 한 사람만 뭐 이상하면 거기서 와장창 붙는 거야. 말려주는 사람이 있나 없나? 없어요. 그런데 모병제는 각계 의사도 와 있고 뭐 박사도 와 있고 깡패도 와 있고 뭐 다양하겠죠? 그러니까 내무반에 나이 많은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이게 통제가 서로 되는 거예요. 뭐 문제가 있으면 그 사람들 상담해. 아저씨, 자기 아버지 빨이니까. 같은 계급은 같아. 그래 안 그래? 아버지 빨이 이등병이야. <laughs> 스무 살도 이등병이고 아버지 빨 육십 대도 이등병이야. 재밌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인화가 일어나는 거야. 인화가.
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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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